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주일인데 교회 오고 싶어서 어쨌어요? 많이 힘드시죠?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큰 평안을 가지시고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교회에서는 당회원 중심으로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. 마음에 부담도 있지만은 그래도 또 감사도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어려울 때 우리가 그들의 어려움에 동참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신앙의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고, 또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신앙 양심에 또 어긋나기 때문에 당회원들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, 또 하나님께 한편으로는 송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는 그런 마음의 예배였습니다. 한 주간 동안 열심히 기도하시고 다음 주엔 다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기를 바랍니다. 혹시라도 형편이 여의치 않으면 다시 공지를 해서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시간 계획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라고 일마다 때마다 행복하시기를 사랑하면서 인사의 말씀을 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용기를 내시고 승리합시다. 화이팅!